죽음이라는 거는 슬픕니다. 사실은 뭐 요즘 시기도 뭐 그렇게 우리가 접하지 못했던 이렇게 사망자 소식이 많이 나오는 그 시기잖아요. 예, 그래서 구독, 좋아요.
선생님, 오늘은 2021년에 99.9% 확률로 상복을 입을 수 있는 나이.
예. 어렵고 슬픈 주제네요. 2021년 100%에 가까운 99.9%로 상복을 입을 수 있는 나이는 첫 번째, 원래 3이라는 숫자가 삼신에서 굉장히 좋지만 신령님을 말씀하시기에는 33세, 2021년 기준으로 33세가 되신 분을 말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안타깝게도 친척이 아니고요, 직계일 수도 있으세요. 그러면은 직계면 뭐 부모님이겠죠. 그래도 형제는 아니고요, 부모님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신데 33세가 양력으로 8월에서 10월달 정도에 상복이 보입니다. 초상이 날 수 있다.
정확하게 그 시기 딱 만약에 근데 그 시기를 피하게 되면 0.1% 확률로 피하게 되면
예, 괜찮죠, 당연히. 그래서 일부러 확률을 더 좁혀가지고 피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달을 얘기한 거죠. 8월달, 10월달에 33세 올라가신 분들은 부모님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모습도 보여요, 사실은요. 그게 의외에 목욕탕, 사우나 여기에서 생기실 거예요. 그러니까 미끄러지시거나 아니면 어떤 뭐 온천을 갔는데 너무 뜨거운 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시거나 그거 때문에 생기실 겁니다. 그러니까 물이지만 바다나 강이 아니라 작은 모여있는 물, 그걸로 인해서 고비가 생기실 거예요, 부모님한테. 그래서 좀 주제가 어렵고 무겁고 슬프지만 만약에 0.1%를 뚫고 고비를 넘겨서 그분들의 수명이 이어진다라면 제가 신령님 모시고 영상을 찍고 하는 보람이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0.1%에도 막을 수 있다라면은 그게 더 나은 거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죠. 두 번째는 45세가 올라가시는 분. 이분은 슬픈데 배우자입니다.
배우자.
배우자면 남편이나 부인을 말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게 갑작스럽게 사고를 해서 돌아가시는 게 아니고요. 왜 오랜 세월 동안 병을 앓았던 분이 계실 수 있잖아요. 뭐 몇 년간 이렇게 아팠던 분들. 근데 이게 좀 중증인 거죠, 따져보면. 그런 분들이 이별을 할 수가 있다. 사별을 할 수가 있다.
라고 보고요. 이거는 병을 오랫동안 앓은 상태에서 돌아가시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막을 수 있는 방법이나 달이라든가 날짜가 없죠. 마음에 미리 준비를 하시는 그 시기는 6월 달일 겁니다. 근데 만약에 그게 코마 상태는 그 정신이 없는 상태가 그거잖아요. 식물인간이나 그런 상태잖아요. 의외로 그 6월 달에 반전은 뭐냐면 깨어날 수도 있으십니다. 생가사가 왔다 갔다 하는 시기가 6월 달인데요. 45세 올라가시는 그 나이 되시는 분. 죽음이라는 거는 슬픕니다. 사실은 뭐 요즘 시기도 뭐 그렇게 우리가 접하지 못했던 이렇게 사망자 소식이 많이 나오는 그 시기잖아요. 예, 그래서 좀 슬프고 힘들고 어려운 시기인데 그래도 살아있는 동안은 하루하루 열심히 살면서 신세한탄하거나 힘들거나 그거보다는 열심히 해야지, 그게 더 중요하다 판단이 됩니다. 예.
선생님, 그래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
있습니다.
음,
한마디로 말해서 상문이나 아니면 이제 초상을, 상복을 피하는 방법 말씀하시는 거잖아요.
네,
속옷으로, 속옷에 이름을 씁니다. 언제 내가 태어났고 누구다, 이렇게 이름을 쓴 다음에, 원래는 이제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삼배로 이렇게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삼배가 원래 그 초상 그거잖아요.
음, 네.
그거가 힘드시면 원래 속옷으로 해서 삼배로 해서 인형을 만들어야 되거든요. 그냥 거기 불교상회 같은 데 가셔서 그냥 허수아비 인형 조그만 거 사셔가지고 이름을 쓰세요. 쓰고 생력을 다 쓴 다음에 눈, 코, 입을 그리시고 손톱을 그리고 옷을 그린 다음에 발톱을 그려요. 그런 다음에 태우시면 됩니다. 네. 그게 이제 태우기 힘들잖아요, 사실은요. 그러니까 불 안 나게 잘해서 태우시게 되면 운이 좋다면 0.1%를 뚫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. 예. 벼락대감이었습니다.